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제가 좀 이제 운동을 좀 시작했습니다. 어, 어제 어, 화이자 어, 백신을 맞고 어, 어제는 이렇게 뭐 힘들지 않았습니다. 약간 뭐 땀이 좀 나고 좀 피곤한 건 있긴 있었지만 아침에 일어나니까 몸이 아주 개운하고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백신 맞는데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 그리고 주사 맞고 어, 뭐 특별 이렇게 공포시 특별한 몸에 이상이 없는 한 맞는 게 뭐 이렇게 의사들이 다 방역 관계자들이 다 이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우리가 하나님 주신 이 우리의 건강 잘 챙기면서 또 이렇게 그 이런 이제 감염 사태에 있어서 어 그때 그때 우리가 우리가 방어하면서 잘 살아야 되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우리 건강한 하루 보낼 수 있도록 주님께 은총을 청하면서 이 미사 봉헌하도록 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예, 오늘은 파주 출판단지 공동체를 위한 미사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그리고 음, 축일자 어, 서석고 베드로를 위해서 하고 어, 그리고 돌아가신 이계순 안젤라 영혼과 그리고 신성윤 수험생 에스텔 또 기억하면서 이 미사 봉헌하도록 합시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은 모든 선의 근원이시니 성령께서 이끄시어 저희가 바르게 생각하고 옳은 일을 실천하도록 도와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사도 바오로의 코린토 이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느님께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무슨 자격이 있어서 스스로 무엇인가 해냈다고 여긴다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의 자격은 하느님에게서 옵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새 계약의 일꾼이 되는 자격을 주셨습니다. 이 계약은 문자가 아니라 성령으로 된 것입니다. 문자는 사람을 죽이고 성령은 사람을 살립니다. 돌에 문자로 새겨넣은 죽음의 직분도 영광스럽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곧 사라질 것이기는 하였지만 모세의 얼굴에 나타난 영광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의 얼굴을 쳐다볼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성령의 직분은 얼마나 더 영광스럽겠습니까? 단죄로 이끄는 직분에도 영광이 있었다면 의로움으로 이끄는 직분은 더욱더 영광이 넘칠 것입니다. 사실 이 경우 영광으로 빛나던 것이 더 뛰어난 영광 때문에 빛을 잃게 되었습니다. 곧 사라질 것도 영광스러웠다면 길이 남을 것은 더욱더 영광스러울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 하느님, 당신은 거룩하시옵니다.
주 하느님, 당신은 거룩하시옵니다.
주 우리 하느님을 높이 받들어라. 그분의 발판 앞에 엎드려라. 그분은 거룩하시다.
주 하느님, 당신은 거룩하시옵니다.
모세와 아론은 그분의 사제들 가운데, 사무엘은 그분의 이름 부르는 이들 가운데 있네. 그들이 주님께 부르짖자 친히 그들에게 응답하셨네.
주 하느님, 당신은 거룩하시옵니다.
주님은 구름 기둥 안에서 말씀하셨네. 그분이 내리신 법과 명령 그들은 지켰네.
주 하느님, 당신은 거룩하시옵니다.
주 하느님, 당신은 그들에게 응답하셨나이다. 당신은 용서하시는 하느님이시어도 그들의 악행은 응징하셨나이다.
주 하느님, 당신은 거룩하시옵니다.
주 우리 하느님을 높이 받들어라. 그분의 거룩한 산을 향해 엎드려라. 주 우리 하느님은 거룩하시다.
주 하느님, 당신은 거룩하시옵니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 당신의 행로를 가르쳐 주시고 당신의 진리로 저를 이끄소서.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 영광 받으소서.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율법이나 예언서들을 폐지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성하러 왔다. 내가 진실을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과 땅이 없어지기 전에는 모든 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율법에서 한자 한 획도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이 계명들 가운데서 가장 작은 것 하나라도 어기고 또 사람들을 그렇게 가르치는 자는 하늘나라에서 가장 작은 자라고 불릴 것이다. 그러나 스스로 지키고 또 그렇게 가르치는 이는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오늘 복음 말씀은 율법과 율법의 그 의미를 구세주 예수님께서 가르침을 주시고 있습니다. 구세주 예수님께서는 하느님 아버지께서 모세에게 가르쳐 준 율법을 폐자, 폐지시키러 왔겠습니까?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구약시대에 그동안 살아오면서 어, 많은 예언자들이, 예, 많은 예언자들이 왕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느님의 말씀과 뜻을 전했으나 그들은 듣지도 않고 끊임없이 배신을 했습니다. 그 결과 전쟁과 유배를 당했습니다. 그제 정신이 들어서 그들은 새롭게 율법을 지키면서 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지도자들과 백성들은 율법을 지키는 데에만 급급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느님 아버지에 대한 신앙이 변질되어 갔습니다. 껍데기만 남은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들은 하느님 아버지의 뜻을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하느님 아버지의 뜻은 바로 사람을 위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한 것을 알아듣지는 못했습니다. 신앙의 잘못된 변질은 백성의 지도자들에 의해서 더욱 심해졌습니다. 그들은 영악하게, 영악하게 하느님 아버지에 대한 믿음보다 오히려 율법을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이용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 아버지보다 율법으로 세상을 지배하려고 했습니다. 구세주 예수님께서 율법과 예언서 정신이 뭐라고 했습니까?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그러므로 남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너희도 남에게 해주어라. 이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다. 이게 바로 황금률인 것입니다. 또 마태복음 칠 장 삼십 절에서 사십 절 내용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정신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해라. 이것이 가장 크고 첫째 가는 계명이고 둘째도 이와 같다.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다. 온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 이 두 계명에 달려있다. 또 마태복음 십이 장 팔 절을 보면 구세주 예수님께서는 사실 사람의 아들은 안식일의 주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참 이렇게 예수님께서 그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 그, 그 정신, 율법을 지키는 게 아니라 그 안 속에 있는 그 정신, 그 마음, 하느님에 대한 그 이 우리에게 심어진 그 율법의 그 정신이 이런 의미라는 것, 사람을 위한 것이고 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데 이걸 깨닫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정말 율법보다 사람이 중심이 되는 점을 우리는 정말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구세주 예수님께서 정리해 주시는 율법의 완성, 이를 지키는데 그 뜻과 중요성을 먼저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율법을 우리가 잘 지키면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면서 우리가 살아갈 때 하늘나라에서는 우리 큰 사람 대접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제 율법이란 육백십삼 가지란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이웃사랑, 그리고 황금률을 지키면서 사람을 살리는 이 세상을, 이 지구를 살리는 예, 모든 피조물과 함께 사는 이 세상을 만들어 가야지만이 이 정말 제대로 된 율법을 지키는 것이고 사람을 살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변 이웃들에게 작은 도움과 기쁨과 배려, 그리고 나눔과 사랑을 실천하면서 기쁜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아멘.
아멘.
온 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이 물과 술이 하나 신성. 온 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이 제사를 자비를 굽어보시어 저희가 바치는 이 예물을 기꺼이 받으시고 저희가 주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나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사랑하신 아드님을 통하여 인류를 창조하셨듯이 또한 인자로 인류를 구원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창조된 만물에 마땅히 주님을 섬기고 구원된 모든 사람이 다 함께 주님을 찬송하며 성인들도 한마음으로 찬미하오니 저희도 모든 천사들과 함께 주님을 찬양하며 언제나 기뻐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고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요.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베드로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이 세상에서 불러가신 주님의 종 이계순 안젤라 영혼을 생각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웠게 하소서. 주님의 은총을 청하는 파주 출판단지 우리 공동체 축복을 내려주시고, 그리고 축일을 맞이하신 서석고 베드로 영권의 건강과 또 맹 어, 로마로 사제와 그리고 미얀마의 평화, 신성년, 어, 에스텔 예, 축복을 내려주소서. 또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 영혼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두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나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하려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영성체송. 주님은 저의 반석, 저의 산성, 저의 구원자, 저의 하느님, 이 몸 숨는 저의 바위시옵니다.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지켜야 하는 이유는 그저 의무라서가 아니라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길을 마련해 주신 그분의 가르침이기 때문임을 기억해 보면 어떨까요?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 병을 고쳐주시는 성체를 받음으시고 비오니 저희를 온갖 죄악에서 자비를 지켜주시고 올바른 길로 이끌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 백신 접종자가 이제 그 천만 명을 이제 곧 육, 그 육박한다고 합니다. 어, 우리나라가 이제 인구가 이제 그 한 오천만 명 조금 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조금만 더 우리가 열심히 백신 맞고 또 마스크 쓰고 유의하면은 어, 집단 면역이 생길 확률이 큽니다. 여러분들, 예, 오늘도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백신 열심히, 예, 누구나 다 함께 맞고 우리나라를 건강하게 어, 만들도록 합시다. 건강한 하루, 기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